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희입니다. 자, 오늘 정영준 원장님 나와주셨는데요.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cs한방병원 정영준입니다.
네, 오늘은 좀 다른 분위기로 시작해 볼까 합니다. 저희 CS 한방병원이 개원한 지도 벌써 한 6개월이 지났네요. 그 이전부터 암 환자분들을 꾸준히 보아오신 정영준 원장님과 함께 암 치료의 오해와 진실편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자, 원장님, 한의사 입장에서 암 환자를 보다 보면 가장 많이 받는 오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임상에서 많은 암 환자들과 상담할 때면 가장 많이 듣게 되는 잘못된 상식들 중에 하나가 바로 한약, 특히 보약을 먹으면 암이 커진대요 라는 환자들의 호소입니다. 보약이 암 성장을 자극한다는 의미인데 과연 그럴까요?
이제 먼저 보약이란 말 자체부터요. 이게 너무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는 말이라서 저는 잘 안 써요. 제 입장에서 볼 때 모든 한약은 치료약이죠. 그런데 한방 이론상 보법이 있고, 자, 깎는 거, 그걸 우리는 사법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어떻게 이해하시냐면 비싼 약은 보약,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그것도 잠깐 오늘 바로 잡고 싶은데요. 그럼 원래 주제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보약을 먹으면 또는 다 싸잡아서 한약을 먹으면 암세포가 커진다라는 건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에 대한 어떠한 과학적 근거가 어디에도 없습니다.
네.
아마도 추론컨대 보약과 성장이라는 개념을 암과 짜집기에서 생겨난 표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보약을 먹으면 키도 쑥쑥 커지니 암도 커질 거다라는 막연한 생각인 거죠. 하지만 단언컨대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치료실에서 보면 반드시 보약 처방이 필요한 암 환자들이 여러 계신데, 좋은 것처럼 낙인된 잘못된 생각이 치료를 더디게 해서 의료인의 한 사람으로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정말 100번 공감하는 얘기입니다. 사실 보제란 개념은요, 몸에 정기를 보한다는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면역력이나 에너지든 또는 장기의 정상 기능이든 이런 몸에 좋은 이로운 기능을 보충해준다는 개념인데, 그 일례로 자, 면역이 보강되었어요란 말 많이 쓰잖아요. 자, 이렇게 면역이 보강되면 당연히 암은 억제돼야죠. 암과 같은 비정상적인 조직을 키우는 약이라면 자, 이걸 어떻게 보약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제가 생각하는 보약이란 몸이 약해지거나 균형 잡힌 식사를 하지 못하는 경우, 또는 암과 같은 소모성 질환이나 노화에 의해 체력이 저하된 경우에 우리 몸의 기능 회복을 도울 수 있는 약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암 환자들에게 있어서 보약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면역 환경의 개선과 암성 피로 개선을 위한 치료 목적으로 보약 처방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암 환자는 암 자체가 전이와 침윤을 유발하고 조직에 염증을 일으키게 되죠. 또 수술, 항암 화학요법, 방사선요법, 항호르몬요법 같은 암 치료에 의해 피로, 전신권태감, 무기력, 식욕부진, 소화불량, 설사, 불면, 감염, 발열, 골수억제, 구내염 등 다양한 증상이 발생하게 되어 면역저하 상태와 염증 환경 상태가 유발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 한약을 처방함으로써 면역 저하와 염증 환경을 개선하여 인체의 생체 리듬 실조를 개선하면 많은 증상이 동시에 개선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표준 치료의 유효율도 높일 수 있게 됩니다.
면역도 중요하지만 암 환자에게 이러한 보제 처방이 중요한 이유가 또 있죠. 흔히 암세포는 잡았는데 제너럴 컨디션, 그러니까 신체 기능 저하가 심해져서 잘 먹지 못하시고 돌아가시는 경우도 연세 드신 분들에게 종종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보약의 암치료 효과 중요한 부분이 바로 암성 피로 개선인 거죠. 암 환자들이 자주 느끼는 피로를 암성 피로 또는 암 관련 피로라고 불리는데요. 미국의 종합암 네트워크에서는 암 관련 피로를 최근의 활동에 비례하지 않고 평소의 기능을 방해하는 암 또는 암 치료와 관련된 고통스럽고 지속되는 육체적, 정신적, 그리고 인지적 권태감 또는 탈진하는 주관적인 감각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암 관련 피로는 통증, 정신적 고통, 수면장애, 빈혈, 영양상태, 활동 저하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으나 대부분 원인은 항암 화학요법이나 방사성 치료 등의 치료 때문에 발생하게 됩니다. 항암 치료받는 환자들의 70% 이상이 피로를 느끼며 진행성 암 환자의 75% 이상이 현저한 피로감을 경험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암 환자분들을 만나보게 되면 굉장히 무기력해 있는 분들 많이 접하게 됩니다. 이러한 암 관련 피로는 적극적인 암 치료 과정을 방해하기도 하고 또 치료 후에도 상당한 비율로 암 환자들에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통증이나 우울증과 같은 그런 증상들보다 삶의 질에 더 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 암 환자의 사망률을 증가시키는 요인과 관련이 있다고 보고되고 있기도 합니다.
네, 서양의학에서 메타 분석 결과 효과적인 약물요법이 이에 대해서 아직 없다는 게 현실이며, 통상적 치료법으로는 수면과 휴식, 수분이나 영양공부, 마사지나 가벼운 운동, 그리고 정신적인 스트레스 해소와 이완요법 등이 주로 이용되는데, 이런 방법은 사실 정상인에게는 효과적일 수 있지만 암이 진행 중이거나 항암 화학요법을 받는 환자에게는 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는 게 또한 사실입니다.
네.
그런데 한의학적 입장에서 보자면 이러한 암 관련 피로에 딱 적응증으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보약입니다.
네.
국내와 달리 한방, 양방이 일원화되어 있는 일본 암치료 의사들의 경우 특히 암 관련 피로에 보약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보약 중 십전대보탕, 보중기탕, 인삼양영탕은 3대 보약으로 불리는데 특히 암 환자의 기력과 체력을 회복시키는 작용이 매우 강한 아주 중요한 한약 처방입니다.
이에 관련해서 과학적 근거를 통해서 보고된 연구들도 꽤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세 가지 처방과 관련된 내용 몇 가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십전대보탕은 전통적으로 무기력과 전신 피로에 활용되어 온 한약으로 실제 암 치료 영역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대표적 처방입니다. 이에 대한 십전대보탕의 근거로는 무작위 대조 임상실험에서 항암 화학요법 시 부작용 경감, 특히 백혈구 감소 경감과 진행성 유방암 환자에서 생존기간 연장 등이 보고되고 있었습니다. 곤노 등의 연구에서 위암 1기에서 3기 23명의 환자에게 수술 후 항암 중 십전대보탕을 병용했을 때 병용하지 않은 군보다 암 면역세포인 세포독성 T세포가 증가하고 식욕부진, 전신권태감 등의 자각 증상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또 보중기탕은 소화력이 약한 사람들의 전신권태감에 사용되어 온 보약으로 병후나 수술 후 체력 저하나 감염 시 면역 개선 작용, 발암 상태의 생체 방어 수복 작용 등이 보고되어 있으며 실제 3, 4기 암 환자에게 보중기탕을 투여했을 때 인터루킨 1, TH1, TH2B의 개선, 그리고 NK세포 활성도 상승이 개선되는 등 암세포 면역능이 개선되었다고 보고가 있습니다. 또한 대장암의 간전이 억제 효과가 확인되었고 이는 NK세포 활성도를 매개로 하여 항종양 효과를 발휘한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삼양영탕은 피로, 식욕부진, 근육통 등에 사용되어 온 보약으로 실험 연구에서 대식세포, NK세포 활성도 증가를 보이며 폐선암세포와 백혈병세포의 농도 의존적으로 세포 증식을 억제하고 항종양작용이 있었으며 대장암의 경우 폐전이를 억제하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요. 일본 암치료 전문의의 92.4%가 실제 치료에서 한약을 처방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부러운 현실이기도 한데요. 왜 저희가 얼마 전에 저희끼리 컨퍼런스 하면서 서양의 표준 치료와 한약 치료에 의해 대해서 호시노 에츠오 등 일본의 암 치료 전문의들의 멘트에 되게 감명받은 적이 있었잖아요. 멋진 정용준 원장님의 목소리로 한번 인용해 봐 주시죠.
서양의학적 현대의학치료는 암이나 병원 미생물과 같은 병의 근원을 직접적으로 강력하게 공격하나 동시에 부작용이나 후유증을 발생시켜 환자에게 장애를 일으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는 생명력에 해당하는 기력, 체력이 저하되어 건강하지 못한 상태가 됩니다. 한편 한약치료 시 사용되는 보약은 소화흡수 기능을 개선하여 영양 상태를 회복시키고 면역계를 부활시켜 간접적으로 암이나 병원체 등 병의 근원을 체내에서 제거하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 치료에서는 양쪽을 적절히 조합하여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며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해야 합니다. 보약을 투여하여 면역력이 향상되면 대부분 환자의 삶의 질이 향상되며 질 높은 연명이 가능해지고 때로는 암의 진행이 완만해지며 암과 장기간 공존할 수 있는 환자가 증가하게 되며 드물게 치유하는 환자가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저희 한의사의 멘트가 아닙니다. 암을 전문적으로 보는 일본의 양방 의사 선생님의 멘트입니다. 질 높은 연명이 가능해지고 치료율을 높일 수 있다. 멋진 말이지 않습니까? 물론 근거가 없는 한약이 암 환자에게 모두 도움이 된다고 저 역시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반대로 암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유효성이 발표된 근거 있는 한약조차 암 환자의 치료에 제대로 도움이 되고 있지 못하다는 현실. 일선에서 암 환자를 대하는 치료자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 암 환우분들에게 제대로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같이 인사드리면서 마감할게요. 감사합니다.